여기 나오실 때 집 단속들, 문 단속들 잘 하셨습니까? 저도 이제 밖에 나올 때 쇠를 채요. 중이 뭘 잃어버릴 게 있다고 쇠를 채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늘 그 마음에 쇠 채는 일 자체가 부담스러워요. 근데 이건 하나의 습관이죠. 세상에 대한 이건 불신이에요. 하도 또 이 도둑들이 설치니까 미리 이제 방비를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그래서 옛말에도 만장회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단속을 하지 않는 것은 도둑에게 도둑질하라고 가르치는 것과 같다. 이런 그 옛말이 있습니다. 만장회도. 느슨할 만자, 갈무리할 장자, 가르칠 회, 도둑도, 이 소리인데, 옛날에는 서로가 믿기 때문에 문단속할 일이 없었어요. 절에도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처음 절에 들어왔을 때 법당이고 어디고 전혀 단속 안 했습니다. 문 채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도둑들이 성해가지고 이것저것 가져가는 바람에 요즘은 다 이제 부처님까지도 쇠를 채버리잖아요. 이 사람들은 대개 제 자신부터 물건을 보면은 가지고 싶은 그런 욕심을 내요. 또 남이 가진 것을 자기도 가지고 싶어 합니다. 인지상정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단속해야 할 것은 이 문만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도 단속이 돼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문 단속보다는 마음 단속을 더 잘해야 됩니다. 한 생각 불쑥 일어나는 데서 온갖 갈등과 시비와 혹은 그 생사의 갈림길이 벌어집니다. 내 마음이지만 내가 불쑥 한 생각 일으키게 되면은 천당도 이룰 수 있고 지옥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단속에 못지않게 마음 단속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한 평의 땅떼기에다 울타리를 치고 이것은 내 것이야 라고 한 날부터 그의 불행이 시작됐대요. 우리들이 어떤 소유, 한 평의 땅이 됐건 두 평의 땅이 됐건 땅떼기를 마련해가지고 거기 울타리를 쳐요. 그러면서 이것은 내 것이야 라고 한 날부터 불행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이것은 소유 관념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인을 경계하게 되고 타인을 잠재적인 침입자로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갖지 않았더라면 그런 일이 없을 텐데 내가 무엇인가를 가졌기 때문에 공연히 무고한 타인을 그렇게 침입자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갖는다는 것은 그것이 물건이 됐건 집이나 혹은 가구가 됐건 혹은 명예가 됐건 그만큼 거기에 얽매이게 돼요. 그건 거기에 얽매이게 됩니다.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질수록 많이 얽힙니다. 소유의 대상으로부터 우리가 소유를 당합니다. 이사하려고 이제 짐을 이것저것 챙길 때 가지고 가기는 이게 이제 짐스럽고 누구 주기는 아깝고 이런 물건들이 적지 않을 겁니다. 살 때는 필요에 의해서 샀지만 한동안 써보다 보니까 시들해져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물건들이 집에 잔뜩 있잖아요. 이것은 살 때 우리가 그 물건을 사들일 때 한번 곰곰이 생각했다면은 그런 부담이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불쑥 어떤 충동적인 구매를 통해서 한때는 필요했지만 지나가니까 시들해지는 거예요. 그게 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김해공항에서 내렸는데, 서울에서 타고 김해공항에 내렸는데, 김해공항에 내리니까 문득 그런 그 생각이 나더래요. 작년에 그 중국 여객기가 추락사고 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120여 명이나 이렇게 한순간에 희생됐는데, 거기 그 뉴스에서 제가 이제 라디오를 들으니까 그 생존한 한 사람하고 인터뷰를 해요. 그 사람 얘기가 사는 일이 너무도 허망하고 꿈만 같대요. 이것은 꼭 여객기 추락사고에서 생존했던 사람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사는 일이 너무 허망하고 꿈만 같아요. 이번 수해도 130여 명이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갑자기 물난리에. 예측할 수 없습니다. 조금 전까지도 옆자리에 함께 타고 온 사람들이 한순간에 120여 명이나 그냥 떼죽음을 당해요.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사는 일이 새삼스레 꿈만 같겠죠. 이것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 우리 앞에 닥칠지 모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그 재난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라는 커다란 행성, 별을 타고 해를 중심으로 우주 공간을 지금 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의식을 못하지만은 객관적으로 볼 때 이 지구라는 별을 타고 이 우주 공간을 지금 비행하고 있어요. 이 기체는 현재 60여 억이나 되는 승객들이 타고 있어요.
저희들을 이제 포함해서. 그런데 이 승객들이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지나치게 쓰고 함부로 버리고 마구잡이로 허물고 더럽히기 때문에 이 행성이 언제 폭발할지 알 수 없습니다. 요즘 기상이변을 보십시오. 기상 전문가들 말에 의하면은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는 건 한마디로 해서 이제 과소비예요. 화석연료를 이제 많이 쓰고 과소비를 해서 도저히 지구 자체가 자정 능력을, 자정 활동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과부하시킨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정상을 이탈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이런 현상은, 이런 재난은 갈수록 심해질 거래요. 지금 이 세계는, 그래서 이제 어떤 학자들은 이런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세계는 가속도가 붙은 채 내리막길을 걷잡을 수 없이 달리고 있는 이 기차와 같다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차 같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이 과연 그쪽으로 가야만 하는지 의심하면서도 안전하게 뛰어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해서 불안에 떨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실려가고 있는 그런 형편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위태롭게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1960년대만 하더라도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70년대, 80년대 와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심각해지잖아요. 이것은 미국식 생활 방법 때문이에요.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 이런 그 악순환 때문에 지구가 지금 감당을 못해서 몸살을 앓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인도라든가 중국이 만약 미국식 생활 방식으로까지 그렇게 향상이 된다면 이 지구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산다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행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몇 차례 알건 모르건 죽을 고비들을 거쳐왔어요. 병을 앓았건 사고 직전에 사고에서 모면했건 간에 하여튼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다는 것은 하나의 행운이에요. 그 행운은 항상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한시적이고 한정되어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참으로 고마운 은혜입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들 만났습니다. 일찍 가버린 사람들과는 다시 만날 기약이 없기 때문에 아쉽고 슬픈 거죠.
그러나 이런 만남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한때일 뿐이에요. 저도 오랜만에 여기 오면서 7년 만에 왔다든가, 이제 한 말고 10주년 기념으로 이제 한 바퀴 돌아야 된다고 해서 할 수 없이 이제 따라 나섰는데, 다 늙어가지고 여기저기 행상처럼 다니면서 이 얘기 한다는 게 쑥스럽고 또 미안하고 할 얘기도 없고, 그래서 아, 이것이 내 생애에서 마지막 순회 강연이 되겠구나, 이렇게 속으로 짐작을 했습니다. 한때라는 게 소중합니다. 늘 지속된다면 얼마나 지겹겠어요? 어? 모든 게 늘 지속된다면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다 한때예요. 한때이기 때문에 늘 새로울 수 있다고. 그 한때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옛 글에 꽃이 피고 지기 또 하네, 한평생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둥근 달 볼까. 그러면 옛 시가 있어요. 꽃이 피고 지기 또 하네, 한평생 몇 번이나 둥근 달 볼까. 달 들어보세요. 별 보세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라서 별을 못 본다고. 또 지난 여름에는 계속 날마다 그 비가 와가지고 못 봤는데 얼마 전에 날이 좀 쌀쌀하니까 그렇게 별이 영롱하게 돋았어요. 달도 있었고. 오랜만에 별과 달을 보니까 그렇게 반갑더래요. 그렇게 반가워요. 근데 우리들은 그런 관심들이 없잖아요. 텔레비전 화면에 나와야 이게 달인 줄 알고 밖에 있는 것은 무슨 외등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본체만치예요. 달과 별을 본다는 거 그건 적은 일이 아닙니다. 한 끼 밥을 굶고라도 달과 별을 볼 수 있으면 그건 잘 사는 거예요. 그런 우주의 신비, 그 밤하늘의 수놓인 그런 아름다움을 통해서 상처받은 우리가 치유됩니다. 낮 동안에 닳아진 우리 심성이 다시 회복됩니다. 꽃이 피고 지기 또 하네, 한평생 몇 번이나 둥근 달 볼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에 거듭 감사하십시오. 한때인 그 행운을 헛되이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현대사회를 소비사회라고 그러잖아요. 소비사회. 대형 할인 매장들이 도시마다 있습니다. 구멍가게가 잘 안 돼요.
소비사회는 늘 새 것을 숭배합니다. 새 것. 이마트 갔건 무슨 제트마트에 갔건 늘 새 것을 숭배해요. 남들이 안 가진 좋은 물건을 사놓고도 더 좋은 새로운 물건을 소유한 사람들을 부러워해요. 그래서 속상해한다고. 세상에 새 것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새 것 없습니다. 이미 있었던 것들의 하나의 변형이에요. 냉장고가 됐건 세탁기가 됐건 혹은 승용차가 됐건 뭐 기타 가전제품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원리인데 단지 변형 조금 고쳐가지고 기능을 조금 편리하게 해가지고 새 물건으로 쏟아 내놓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심하대요. 2년마다 2년 주기로 차를 새 모델을 내놔야 팔린대요. 빨리 그냥 그렇게 식상한가 봐요. 그러니까 전조등 뒤에 뭐 등 좀 바꿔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또 내놓고 그러잖아요. 새 것이 아닙니다. 이미 있었던 것들에 대한 변형이에요. 소비사회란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정된 자원이 얼마나 지금 낭비되고 있습니까? 사람을 부자로 만드는 것은 돈이나 물건이나 집이나 승용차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마음이에요. 그 사람이 돈과 재산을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가 어떤 마음을 지닌 사람, 어떤 마음을 지닌 사람인가에 따라서 부자도 될 수 있고 가난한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부자로 만드는 것은 물질적인 것은 부수적인 겁니다. 마음이에요. 우주의 선물인 이 재화는 넉넉한 마음을 따라요. 그릇이 적으면 이내 넘칩니다. 보십시오. 부모로부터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고 나서도 그걸 제대로 지니지 못하고 그냥 하루아침에 탕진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건 그릇이 적어서 그래요. 한 대박밖에 안 된 그릇에다가 잔뜩 몇 마를 주니 그 감당을 못하죠. 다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먼저 넉넉한 마음의 그릇부터 준비해야 됩니다. 넉넉한 마음의 그릇은 덕이에요, 덕. 그래서 큰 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덕을 쌓아야 됩니다. 세상에는 탐욕스러운 부자가 있기 때문에 도둑이 생겨요.
요즘은 21세기 들어서는 환경이란 말을 잘 안 씁니다. 생태계라고 써요. 환경이라고 하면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이런 그 외부적인 것을 이제 환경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이게 생명현상. 그래서 생태계라고 합니다. 생태계를 오염시켜요. 여기저기 공장 지어보십시오. 생태계, 식수 다 오염시키지 않습니까? 토양도 오염시키고. 또 세계 도처에 있는, 여러 나라에 있는 토착 문화를 파괴해요. 각 지역의 어떤 그 나름의 수천 년 지내오는 그 토착 문화가 이 자본주의 체제, 대량 생산, 대량 소비, 대량 폐기 이 사이클 셋은 다 해체되고 있습니다. 파괴되고 있어요. 또 사회적 약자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것을 내재적인 원리, 이게 자본주의 아주 그 그늘입니다. 좋은 점도 있지만 이런 그늘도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 뭐 걸핏하면 이제 무슨 신자유주의 어떻고 세계화 어떻고 하지 않습니까? 왕년에 이제 어떤 무식한 대통령은 뭐 세계화가 좋은 건 줄 알고 그걸 가지고 막 귀에 있을만 W 그랬다고. 신자유주의, 소위 새자유주의라는 거예요. 신자유주의 그 세계화 경제는 이런 자본주의 이런 잘못된 구조의 연장으로서 제국주의적 지배력을 무역 자유화와 자유시장의 이름으로 이게 한층 더 강화한 거예요. 그 세계적인 다 양심 있는 학자들이 다 그래서 이 세계화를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그 멕시코 캔쿤에서 우리 농민 한 사람이 가서 자살하고 그랬는데 양심 있는 사람들은 다 세계화를 반대를, 다 미국식으로 다 이제 미국 자기들이 이 한마디로 해서 강대국들이 이 약속을 다 자기들 시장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세상은 모두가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해요. 자신의 분수도 모르고 만족할 줄을 모릅니다. 더 크고 더 높고 더 많은 것에 대한 욕망에 뒤끓고 있어요. 그럼 많이 가질수록 행복합니까? 한번 집에서 이렇게 한번 집안 살림살이를 되돌아보십시오. 그 전에 없어서 구해놨는데 이것저것 구해놨는데 그게 행복한가?
물론 행복한 사람도 있겠지만 며칠 뿐이라니까요. 며칠 뿐이라고. 어디서 그림을 구해왔건, 무슨 도자기를 구해왔건, 또 뭐 새로운 세간 살림을 구해왔건, 친구 불러다 이제 차 몇 잔 마시고 이제 며칠 지나면 쳐다도 안 본다고. 생활 필수품이 아닌 건 다 그런 거예요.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것. 제가 가끔 하는 소리인데 하나로서 만족해야 돼요. 하나로서 만족하지 않고 둘이나 셋을 가지라고 하면 원래 가진 하나조차도 없어진다니까요. 그 살뜰했던 마음이 어디로 소멸돼요. 그건 누구나 일상적으로 경험할 겁니다. 적게 가진 게 이 흉이 아닙니다. 뭔가 갖고 싶어 하는 희망사항을 지닐 수 있어요. 그런데 무슨 갖고 싶다고 해서 즉각 그 자리에서 가져보세요. 며칠 뿐이라니까요. 그 짐이에요, 짐. 생활 필수품이 아닌 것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부들이 시장에 갈 때 그런 각오를 해야 돼요. 또 든든하게 먹어야 됩니다. 배가 고프면 이것저것 그냥 살 것 안 살 것 잔뜩 그냥 쑤셔넣고 오는데 배가 부르면은 이렇게 뒤로 쳐져가지고 한참 이리저리 따지니까 속지 않아요. 많이 가질수록 행복하지 않습니다. 적게 가졌을 때 그 고마움과 살뜰함, 이것이 많이 갖게 되면 소멸돼요. 아쉬움과 궁핍을 모르면 불행해요. 아쉬움과 궁핍을 모르면 불행합니다. 왕년에 이제 연탄 몇 장 드리고 쌀 몇 말 들여놓고 그렇게 이제 좋아했던 이런 그 시절이 지금은 없잖아요. 무엇을 가지고도 만족을 못해요. 고마운 줄 모른다고. 돈이나 재물이, 가전제품이 인간의 할 일을 대신하게 될 때 그 인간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사람을 부자로 만드는 것은 돈이나 물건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에 달렸다는 사실을 거듭 명심하기 바랍니다.